25세의 지나 그라타는 핼리팩스라는 도시에서 먹고 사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나는 18살 때 고향인 같은 노바스코샤주 애머스트에서 핼리팩스로 왔습니다. 지나는 노바스코샤의 명문 달하우지 대학의 Student Union에서 풀타임으로 일하고 캐나다 공공서비스기관에서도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렌트비 등 각종 청구서를 제대로 못 갚고 있습니다. 저축은 아예 생각도 못합니다. Two job을 뛰고 있는데도 예금 통장에 긴급사태를 대비한 비상금 한 푼도 없다는 것이 어이가 없다고 지나는 말합니다. 핼리팩스에서 지나만이 겪고 있는 일은 아닙니다. 캐나다 왕립은행과 싱크탱크인 영인시티즈가 최근 캐나다의 27개 도시들에서 15세에서 29세 사이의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핼리팩스의 젊은이들이 가장 살기 힘든 도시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27개 도시의 청년들의 생활비와 평균 소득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캐나다 도시 젊은이들이 월평균 $750의 적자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핼리팩스의 젊은이들은 전국 최악으로 월평균 $1,290의 적자를 내고 있었습니다. 지나는 방 하나짜리 아파트 렌트에 월 수입의 절반인 $1,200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스세와 물값, 그리고 인터넷 사용료는 따로 내야 합니다. 핼리팩스에 사는 다른 친구들의 경우를 보면 진아의 렌트비는 오히려 싼 편입니다. Rentals.ca의 2022년 5월 보고서에 따르면 핼리팩스의 one bed 아파트의 평균 임대료는 월 $1,600를 조금 넘습니다. 진아는 기본 렌트비에 인터넷과 유틸리티를 보태면 매달 $2,000를 지출해야 합니다. 생필품을 사기 전에 나가야 하는 기본 비용이 그렇습니다. 게다가 진아는 학자금 대출 상환도 해야 합니다. 핼리팩스 젊은이들의 팍팍한 삶은 핼리팩스 시청 행정조정실에서 일하는 24살의 더글라스 웨트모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더글라스는 식료품비와 임대료 때문에 버티기 힘들다며 핼리팩스에서 살고 싶은데 타지로 밀려나갈 것 같다고 말합니다. 뉴브런즈윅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핼리팩스 지역으로 이사온 더글라스는 현재 파트너와 매달 $850의 아파트 렌트비를 각각 부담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에는 매달 $500를 지불하면 되었는데 팬데믹 이후 크게 올랐습니다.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고 대중교통에 의존하는 더글라스는 더 저렴한 임대료를 찾기 위해 도시 외곽으로 떠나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동차 구입비도 그렇지만 핼리팩스의 가스비가 현재 리터당 $2를 약간 웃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글라스에게 그나마 위안을 주는 것은 내년 말에 만료되기는 하지만 노바스코샤주의 연 2% 임대료 상한제입니다.
RBC와 영인시티즈의 이번 보고서에서 청년들의 적자가 가장 적은 도시는 알버타주 레스브리지였습니다. 레스브리지 청년들의 월평균 적자는 35달러였습니다. 캐나다 젊은이들이 살기에 레스브리지 등 알버타주 도시들이 상대적으로 나았습니다. 애드먼톤이 373달러, 캘거리가 496불 적자였습니다. BC주의 청년들의 적자는 밴쿠버가 569달러, 빅토리아가 717달러, 그리고 켈로나가 476달러로 알버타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온타리오 도시들도 젊은이들이 살기가 힘듭니다. 토론토가 1121달러, 해밀턴이 932달러, 그리고 런던이 850달러였습니다. 노스웨스트 테리토리 주도인 옐로나이프가 1149달러, 위니펙이 1050달러라는 것도 눈에 띄입니다. 젊은이들이 도시에서 벌고 있는 수입은 옐로나이프가 1위, 밴쿠버가 2위, 오타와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도시들도 젊은이들에게 저렴한 생활비를 허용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 캐나다 도시에서 15세에서 29세 사이의 청년들은 평균적으로 시간당 21달러밖에 못 벌고 있었습니다. 토론토와 밴쿠버 같은 대도시부터 라발과 레지나 같은 작은 도시에 이르기까지 젊은이들이 만성적자에 시달리는 것은 보통 큰 문제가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우선순위 없이 그냥 돈을 마구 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없어 취미활동이나 여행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마루가 1,506명을 대상으로 한 최신 온라인 조사에 따르면 캐나다 청년의 40%가 현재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 한계를 느끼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 평균보다 거의 16% 높은 수치입니다. 가장 건강해야 하는 18세에서 34세의 젊은 성인들이 정신건강 상태가 전체 평균보다 훨씬 더 나쁜 셈입니다. 응답자 30% 이상이 전문적인 정신건강 도움이 필요하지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응답자 27%는 최근에 자살 충돌을 경험했다고 답했는데 전체 인구 평균의 15%에 비해 거의 2배에 달합니다. 약 2만 달러 정도의 학자금 빚과 연 9천 달러 생활비 적자, 그리고 월 생활비의 4분의 1을 차지하는 렌트비는 베이비부머들이 젊었을 때 상상도 할 수 없던 것들입니다. 평균적인 젊은이들이 빚지지 않고 살 수 있는 도시가 캐나다에서 이제 하나도 없습니다. 캐나다 청년들이 무너지고 있는 셈입니다. 캐나다는 다음 세대의 성장을 저해하고 있으며 이는 다시 캐나다의 성장을 저해하게 됩니다. 마크 베클레스 RBC 부사장은 조사보고 후 젊은이들이 도시에서 살 여유가 없는 것은 미래의 삶을 놓치고 목표와 야망을 성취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정신건강 문제 등 복합적인 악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단순한 경제적 빈곤이 문제가 아니라 이전 세대의 젊은이들이 접할 수 있었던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비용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젊은이들에게만 소외의 추세가 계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연애와 결혼, 아이를 갖는 것을 포기한 삼포세대란 신조어가 있듯 캐나다에선 도시의 삶을 포기하는 젊은 세대가 나오는 기이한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난민을 받아들이고 경제 제재에 앞장서고 무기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강력한 대응책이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국가 차원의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청년 문제가 캐나다 장래에 암울한 전망을 가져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